고춧가루와 설탕, 간장 1대1대1에 식초는 1스푼 반, 물엿 반 스푼, 고추장 1스푼에 다진 대파 2스푼과 다진 마늘 1스푼, 후추 약간 잘 섞어주세요. 냉장 보관하시다가 그때그때 무침할 때 쓰시면 됩니다. 대파 흰대 반으로 갈라서 속심을 빼주시고요. 파란대도 반으로 갈라서 넓은 잎이 바깥쪽으로 가게 해서 포개주세요. 돌돌 말면 채 썰기 불편합니다. 착착 접어서 썰어주세요. 단짠, 새콤, 매콤, 간은 맞아있는 상태니까 진하게 드시고 삼삼하게 드시고는 양념장 양으로 조절하시고요. 참기름과 참깨는 기름 쩐내가 날 수 있으니까 드시기 전에 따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. 고기친구 파절이.